안녕하세요, 취미로 바텐더입니다. 오늘 만들 칵테일은 Grass of Touch? 아닌데? Touch of Grass. Grass? Touch of, 아무튼 초록초록한 칵테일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잔을 준비해 주시고 chilling 해 주겠습니다. 오늘 만들 칵테일은 손 많이 가는 칵테일입니다. 그래도 뭐 여러분들한테는 편집으로 나가는 거니까 괜찮겠죠 뭐. 자, 다음은 쉐이커 준비해 주신 뒤 들어갈 재료인 진, 진은 60ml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트리플섹, 트리플섹은 30ml. 다음은 레몬주스나 라임주스. 생레몬 있으면은 생레몬 쓰세요. 레몬 혹은 라임주스는 20ml. 다음 초록색을 내뿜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민트. 민트는 15ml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늘 재료 중에서 가장 핵심이 될 아쿠아파바라는 재료입니다. 아쿠아파바는 이 비건용 계란 흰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쿠아파바는 30ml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아쿠아파바는 요런 캔 병아리콩 삶은물이라고 보통 생각하면 되는데, 시중에 팔고 있는 이 캔 사시고 여기 있는 물 사용하시면 되시고, 난 좀 돈이 많다 그러면은 저거 계란 흰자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여러분들 이제 생각하면은 dry shaking 빡셀 거라 생각하죠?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기계로 하면 됩니다. 거품 잘 나올 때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자, shaking이 안 돼서 dry shaking 결국 했는데 마지막 약간의 chilling이라고 해야 할지, Shaking 해주시고 얼음을 버려주신 뒤 strainer로 따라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잠깐 동안 냉동실에 둬서 얼음을 얼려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조건 계란으로 하세요. 아닌가? 내가 부족해서 그런가? 마지막으로 사이다를 올려주시면 이렇게 터치오브그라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쁘다.